식생활을 통한 국민 영양상태 향상과 건강 증진을 실현시키는 식품영양 전문인을 양성하는 학과야. 빠르게 변화하는 21세기에 맞춰 식품 소비 패턴에 빠른 대응이 가능하도록 실무 중심 교육은 물론이고 영양사, 위생사, 조리기능사, 바리스타 등에 대한 이론과 실무도 배우고 있어. 너무 좋은 기회지 않니? 가장 기본적으로 영양사 국가고시 이수 과목인 영양학, 식품가공학, 생리학 등이 있어. 식품영양과를 졸업하면 영양사만 할 수 있다? 절대 절대 아니라고. 경인여대 식품영양과는 전망 및 분석 결과를 고려해서 한식 조리사, 바리스타와 같은 비영양사 분야의 교과 과정도 구성되어 있어. 이뿐만이겠어? 창업 동아리, 영양교육 봉사, 요리와 같은 전공 동아리에서 스펙도 쌓고 실습으로 경험도 쌓을 수 있다고. 그리고 경인여대 식품영양과는 학사학위 심화과정이 있어서 4년제 학사학위 과정까지 취득할 수 있다고. 특히 영양교육 및 상담, 특화 교육과정으로 잘 알려져 있어. 영양 분야에서는 보건소 영양사, 학교 급식 영양사, 산업체의 영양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 상담 영양사 등으로 취업할 수 있고, 식품 분야에서는 위생사, 식품제조업체의 품질관리인, 식품연구소 연구원 등이 있어. 그리고 그 외에도 조리사, 바리스타, 웰빙식품 컨설턴트 등이 있지. 특히 우리 경인여대 식품영양과는 식품의약안전처로부터 위탁받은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인천 서구와 계양구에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선배님들이 졸업 후 진로로 많이 가 계셔. 아, 이건 진짜 꿀팁인데 내가 고등학생 때 한식 조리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실기 학원을 알아봤거든. 근데 학원비가 정말 헉하는 소리가 나오지 뭐야. 그래서 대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미루고 있었어. 근데 우리 학과 1학년 때 한식 조리 수업을 수강하면서 매주 배우고 직접 만들어보고 연습하니까 저절로 연습이 되는 거야. 그리고 공중보건학, 조리 원리 같은 다른 수업도 들으면서 한식 조리 필기는 물론이고 식품위생관리사, 바리스타 2급 등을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어렵지 않게 딸 수 있었어. 대학교 학점과 자격증을 동시에. 너무 좋지 않니?